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동물병원을 소개해드리는 채널 말캉입니다. 저는 말캉 MC 허키이고요. 오늘은 고양시의 신도시인 지축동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축동에 있는 지축오투 동물병원을 다녀오겠습니다. 과연 어떤 동물병원과 어떤 원장님이 계실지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말캉 MC 허키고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양시 지축동에서 동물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송준호 수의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들어와 보니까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근데 언제 오픈하시는 건지.
네, 저희 병원은 22년 9월 달에 처음 오픈을 했고요. 지금 총 4개월 정도 진료 중에 있습니다.
4개월 되셨구나. 엄청 깔끔한 것 같아요. 원장님은 혹시 어떤 수의사 생활을 해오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2015년도 수의학과를 졸업하고요. 영동군청에서 공중방역 수의사로 3년간 근무를 했고, 그 이후에 인천과 부천에서 24시간 동물병원에서 진료 수의사랑 진료과장으로 근무를 해왔습니다.
그러면은 원장님 되신 지는 이제 얼마 안 되신 거네요?
맞아요. 여기서 처음 이제 원장으로 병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승급하신 거네요. 혹시 근데 원장님으로서 이제 4개월이 되셨는데 좋은 점은 뭔지.
좋은 점은 일단은 위에서 시키는 사람이 없어서 좋고요.
아, <laughs> 내가 꼭대기다.
네, 네.
MBTI가 어떻게 되시는지.
INTP.
INTP가 이제 남 밑에 있기 싫어하는 타입이거든요.
아, 맞아요. 조금 그런.
평소에 궁금했던 건데 사실 수의사분은 쉬는 시간에 뭐 어떤 거를 하면서 쉬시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병원에 있는 강아지들이랑 산책을 나간다거나 아니면 좀 더 시간이 남을 때는 이제 동물이나 고양이, 강아지 관련 유튜브를 시청하거나 아니면 또 제가 먹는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먹방 유튜브를 좀 많이,
어, 먹방 유튜브 뭐 어떤 거 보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산적TV나 육식맨이나 이런 고기 굽는 관련 위주로 네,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네. 아, 고기를 엄청 좋아하시나요?
아, 네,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 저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허스키라서. 이거는 좀 웃긴 질문인데 저는 이제 허스키로 다시 태어났거든요. 만약에 내가 강아지로 태어난다면 어떤 종이 될 것 같으신지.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강아지는 이제 치와와라서 치와와로 좀 태어나고 싶어요.
아,
왜냐면은 이제 눈도 너무 크고 올망졸망하게 너무 귀엽기 때문에 치와처럼 귀여운 강아지 태어나고 싶네요.
본격적으로 지축오투 동물병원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지축오투 동물병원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지축오투 동물병원은 정직함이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보호자님들이 못하시는 것을 이제 제가 대신 강아지를 보고 진료를 해드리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제 좌우명이기도 하지만 정직함을 최우선으로, 그리고 성실함을 최우선으로 삼고 이제 진료 보고 있습니다.
지축오투 동물병원은 어떤 항목을 전문적으로 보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24시간 동물병원에서 오래 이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폐수종이나 이물 섭취 같은 응급 진료부터 심장이나 호르몬 같은 내과 진료, 피부과나 치과나 여러 가지 종류의 이제 진료를 보고 있고요. 1인 병원이기 때문에 큰 수술이나 아니면 이제 골절 치료 같은 여러 선생님 필요한 시술들은 이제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료 상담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편하게 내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시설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엑스레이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강아지 복부를 찍은 사진이고요. 이제 신장이나 위에 음식물 차 있는 거, 이제 방광 모습, 대장에 똥이 차 있는 것까지 이렇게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이건 초음파 장비인데요. 초음파는 이제 강아지 안에 내부 장기를 보기 위해서 이제 사용하는 장비고요. 매번 장기를 확인할 때마다 배를 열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초음파 장비를 통해서 신장이나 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미경 장비고요. 강아지들이 귀병이나 피부병으로 올 때나 아니면 설사하고 올 때 이제 어떤 세균들이 있는지 체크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적혈구, 백혈구, 빈혈 수치 이런 것들을 검사할 수 있는 혈액 검사 장비고요. 이걸로 빈혈이 있는 아이들이나 아니면은 혈소판 감소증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검사하고 있고요. 이 장비는 이제 호르몬 검사를 할 수 있는 장비고요. 이런 갑상선이나 이제 쿠싱 질환 같은 아이 내용하면은 이 검사로 이제 수치를 체크하고 질병을 진단하게 되겠습니다. 이 장비는 혈청화학 검사 장비고요. 간 수치나 신장 수치, 췌장 수치 같은 이런 혈청화학 검사를 진행하고 이제 아이들이 아플 때 불편하게 사용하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강아지 입원장이고요. 강아지들이 잠깐 입원하더라도 조금 넓고 쾌적한 환경에서 있게 하고 싶어서 조금 넓게 입원장을 만들었고요. 밑에는 대형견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큰 입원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쪽은 대형견 입원장이고요. 이제 20kg 이상 되는 아이들이 입원할 때 쓰는 자리고, 네. 위쪽은 격리 입원장이에요. 그래서 바이러스성 질환이 있는 아이들이 왔을 때 여기서 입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고양이 입원장이고요. 고양이들은 이제 강아지 냄새들을 싫어하기 때문에 여기서 따로 처치를 하고 따로 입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진료실로 따로 있고요. 강아지랑 만나지 않도록 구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처음 오셨을 때 대기하는 공간이고요. 고양이들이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캣타워 이렇게 준비해 놨고, 이제 이런 고양이 좋아하는 향수를 준비해 놨습니다.
벌써 지축오투 동물병원 헤어질 시간이 됐네요. 오늘 유튜브 처음이셨을 텐데 소감 어떠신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동영상 처음 촬영해 봐가지고 많이 긴장했었는데요. 우리 MC 허키님께서 잘 찍게 도와주셨고요. 말캉 시청자분들께서 영상 보시고 저희 병원 편하게 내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축오투 동물병원 인터뷰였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동물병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